하나님 아버지, 오늘 금요일 성금요일입니다. 오늘 주님 십자가에 달린 날을 기념하면서 오늘 하루를 경건히 보내고자 하오니 저희를 깨우쳐 주시고 주님의 희생을 깊이 숙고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금요일 혹은 성금요일이라 그럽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오 절로 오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의 머리 위에 이스라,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가 붙었더라. 이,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를 듣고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를 적셔 갈대에 꿰어 마시우거늘, 예수 그 남, 어, 어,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이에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성금요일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루신 영원한 구원, 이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오 절로 사십사 절에 예수님이 죽는 장면이 나오는데 좀 슬퍼요. 조롱을 많이 받으셨어요. 십자가의 형은 가장 잔인하고 치욕스러운 형벌입니다. 예, 많은 사형틀이 있지만은 사형 방법이 있지만 십자가형만큼 잔인하고 고통스러운 방법은 없죠. 무지한 이들로 인해서 죄 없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금 못을 박히고 있는 겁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에 집착해요. 삼십오 절에 예수님의 옷은 그 왕을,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 하니까 그 헤롯이 통으로 짠 옷을 입혔잖아요. 홍포라 그래서.
이렇게 천을 짠 거, 이렇게 천으로는 쓸어도 이게 버풀이 나지 않는데 이거 이렇게 그 뜨개로 짠 것은 그 통으로 만든 거라 그거 가위질을 하면 나눌 수가 없어. 그래서 제비를 뽑아서 한 사람이 가져가는 거죠. 에, 권력의 죄악이 예수님을 죽였고, 그리고 이 하층의 군사들은 뭐 예수님 죽고 뭐 그 사람의 악인이냐 선이냐 거기 그 사람들은 의미가 없어. 그 사람들은 죽는 사람이 어, 벗어놓은 그 옷을 갖는데 혈안이 되었어요. 참 이거 보면 인간이 짐승만도 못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에, 진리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고 세속을 따르는 인간들의 전형이죠. 오늘날도 이 세상 사람들은 뭐 진리, 거룩, 뭐 사상, 의, 뭐 이런 거 저 관심 없죠. 천국, 내세, 영생 이런 관심 없죠. 그 사람들은 오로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예, 불나비가 불에 모여드는 것처럼 그렇게 살다가 가죠. 우리가 한 인생을 그렇게 살면 안 되겠죠. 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온갖 모욕을 다 당하셨어요. 발가벗겼잖아요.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침을 뱉고 조롱을 하고 흉, 에, 에, 비웃었다, 비웃었다. 아, 지나가는 사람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만행을 에, 그 저지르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스스로 내려와야지. 에, 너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십자가에 매달려 있느냐, 막 이런 식으로 조롱을 했어요. 어, 뭐 오병이어 오천 명 먹였다며, 죽은 사람을 세 명이나 살렸다며, 바다 위를 걸어갔다며, 중풍병자를 고쳤다며, 눈먼 자를 보게 했다며, 그러면 그런 능력을 너에게 행해서 너가 한번 내려봐라. 이런 식으로 조롱하고 조세했어요. 사십 절로 사십이 절. 마귀의 목표는 십자가 없는 기독교를 만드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의 쓴 잔을 마심으로 이 기독교의 존재 의미와 가치를 확실하게 해줬죠. 죽음이 없이는 부활이 없고 희생이 없이는 축복이 없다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죠. 그리고 이 십자가 사건 때문에 우리가 죄에서 구원을 받은 거라. 고로 오늘 우리는 십자가를 사랑해야 되고, 액세서리 십자가도 있고 뭐 마스코트 십자가도 있지만은 우리는 그게 아니라 진정한 십자가의 의미를 마음에 되새기며 사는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한편 사십오 절로 오십삼 절 예수님의 죽음과 성도의 부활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운명하실 때 놀라운 현상들이 일어났어요. 첫째는 휘장이 찢어진 거라. 위로부터 아래까지. 예루살렘 성전의 휘장이 굉장히 높아요. 그 높이가 한 이삼십 미터 되는. 쫙 갈라졌어요. 원래 일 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그 휘장을 열고 지성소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나 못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이 영원한 제사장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 그 쫙 찢, 그게 뭐 지진이 난 것도 아니고 <laughs> 폭발시킨 것도 아니고 뭐 칼로 찢은 것도 아니고, 그런데 스스로 찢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뭐죠? 우리 각자가 하나님 보좌에 갈 수 있다는 것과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막혔는데 이제는 뚫렸다는 것을 입증하는 사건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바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번제물이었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주님이 그 거룩한 제사를 열납했다는 증거이죠. 또 하나는 캄캄함이 임했어요. 제 육 시부터 구 시까지, 낮 열두 시에서 오후 세 시까지 온 땅에 어둠이 임했어요. 캄캄해졌어요. 태양이 빛을 하면 어떤 사람은 개기활식했나? 아니면 진흙 같은 구름이 밀려서 태양을 가렸나? 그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어떤 현상인지 모르지만 그것도 초자연적인 현상이야. 하나님께서 그 슬픔을 어두움으로 변하신 것 같아요. 예수님이 외치셔요. 엘리 엘리 라마사박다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 뜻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이 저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목마르다고 하니까 그 해융을 가져, 해융이 바다에서 나는 바닷풀인데 그게 마르면 스펀지처럼 변다. 거기다가 썩은 포도주를 칠해가지고 예수님에다 문질렀어. 하, 목마르다 그러면 그 마지막 죽어가는 사람인데 물 한 바가지 떠다가 먹여드렸으면 그 얼마나 긍휼이요. 그런데 더 고통하라고 그 썩은 포도주를 입에다 문질렀어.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지. 긍휼도 없는 놈들, 자비도 없는 놈들, 나쁜 놈들. 여기 나와야 돼. 여기 나와야 돼. 나쁜 놈들이지. 그리고 주님이 운명을 하십니다. 놀라운 것은 그때 무덤이 열리고 많은 잠자던 성도가 일어났다. 오십이 절에. 이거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엘, 엘리야죠? 엘리사인가요? 그 무덤 뼈에 시체가 나니까 다 살아났죠. 에스겔 골짜기에 죽은 뼈 다 살아났죠. 그렇듯이 예수님 이 십자가 사건에도 많은 성도가 살아났어요. 살아났어요. 참 놀라운 기적이에요. 중요한 의미는 십자가 없는 부활과 십자가 없는 구원이 있을 수 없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 이 십자가 사건으로 부활이 있고 십자가 사건으로 죽은 사람이 살아난 것이죠. 이 예수님 십자가 사건은 사망에 대한, 사망 권세에 대한 예수님의 승리죠. 맞아요. 이제 오늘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내일 안식일이요 토요일 주님 무덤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아, 주, 주일날 아침에는 드디어 부활하십니다. 예, 기독교의 큰 절기죠. 우리는 이번 부활절에 진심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사망 권세에 이기신 주님을 높이고 우리도 부활할 소망을 가지고 아, 마음껏 주님을 예배하며 경배하는 날이 돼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조롱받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죽음과 성도의 부활, 십자가 죽음으로 이루어진 영원한 구원, 이런 걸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우리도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면서 하루를 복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금요일에 저희들이 더욱 십자가 안에 살기를 다짐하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